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까지 말씀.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함께 했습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의 경문 앞에 복되게 이것을 이루어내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본받지 말아야 될 사람도 있고 본받아야 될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에게나 내려지지만은 그 은혜 아래에서도 본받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고 저 사람 참 본받아야지라는 분이 있는데 오늘 이 부자는 본받지 말아야 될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아무리 훌륭하게 살아고 그래도 지옥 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본받지 말아야 될 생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천국의 생을 소망 가운데서 죽음 너머의 천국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천국은 따라 천국은 가는 천국, 오는 천국.
오는 천국도 있어요. 그래서 오는 천국도 이루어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으려 하다가 그렇게 개들이 와서 흔대를 핥아가는 나사로, 이 사람도 본받을 인생은 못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특별한 사정이 있겠지만은 가난한 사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절박한 사정이 있을지만은 하나님 나라는 꼭 이렇게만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근데 가는 천국과 오는 천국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가는 천국이 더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공자님께서 그래 말씀하셨어요. 귀신이 있습니까? 그래서 공자님이 제자가 그렇게 물으니까 공자님 말합니다. 이는 사람도 모르면서 뭐 귀신을 알락하노. <laughs> 말문을 막았다 그래요. 또 그 다음 또 묻습니다. 죽음 뒤에 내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공자님께서 니는 이성도 잘 모르면서 내세를 알락하나. 지금 현세를 똑바로 알아라. 뭐 그런 얘기했답니다. 근데 굉장히 그 비문입니다. 내세를 알고 오늘 이생을 살아내는 것, 현세를 살아내면요, 그걸 종말론적 삶이라 그래요. 내세가 없다고 생각하면 오늘 개판으로 살아도 지옥 가거나 천국도 없고 그러면은 오늘 개판으로 살고 그냥 즐기고 살죠. 돈 수억 있으면 내 혼자 호의호식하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러다가 뭐 기마에 한번 던져주고 말지. 그런데 내세가 있다고 믿으면 오늘 현세를 복되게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가는 천국과 오는 천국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자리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지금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통해서 아주 극단적인 비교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자 간 지옥의 모습을 나누다가 이제 끝냈는데요. 자세히 좀 더 나누고 넘어갑니다. 자, 부자가 지옥에 갔더니 벌 받는 데라는 거예요. 지옥은. 첫 번째 지옥의 특성은 벌 받는 곳입니다. 뭐 하는 곳이다고요? 벌 받는 곳이. 현세에도 벌 받을 수 있다 없다? 네, 벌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안 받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벌 받는 것을 자녀에게 내려지는 벌이라고 해서 그걸 징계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은혜를 받았는데 맨날 개판으로 살면요, 하나님이 그를 계속 다루신다고요. 광야가 끝이 안 나요. 적절히 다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다루어짐이 필요해요. 그런데 적당히 다루어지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축복하시고 들어쓰시고 이래야지, 끝없는 광야하는 분들은 자기 안에 끊어지지 않는 심각한 죄가 많아요.
예수 믿는데도, 장로님인데도, 목사님인데도. 그래서 그 징계하실 때 깨닫고 깊이 회개하면요, 감사하고도 깊이 회개하면 회개한 자에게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주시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그런데도 죄성이 일어나요. 죄성이 일어나고 욕망이 일어나는데 두 가지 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은혜 아래서 이겨내든지 잘 해소하든지, 은혜 아래서 이겨내든지 아니면 잘 해소하세요. 여러분, 어떤 인간의 욕망들은 그거는 인간이 가진 육성의 본성이에요. 그거는 어떤 거는요, 여행을 한번 갔다 온다든지, 좋은 영화를 보러 갔다 온다든지, 가족과 함께 맛있는 거 먹으러 갔다 온다든지 하면서 잘 해소하셔야 돼요. 그리고 좋은 친구를 만나서 그냥 수다도 떨고 그냥 너스레도 떨고 하면서 속에 있는 얘기를 다 풀어놓는 거예요. 다 풀어놓고, 그래서 감정의 쓰레기들을 이렇게 잘 해소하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쌓아두면 병나요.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갈 때 현세를 살아가는 중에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습니다. 지옥은 벌 받는 데입니다. 근데 현세를 살아가는 중에도 자꾸만 벌 같은 징계가 감당 계속 온다. 자꾸 커져요. 성경은 감당치 못할 시험 허락지 않는다 했는데 감당치 못할 시험 옵니다. 감당치 못할 시험 옵니다. 집안 날아가고 사고 나고 엎치락뒤치락 해보면서 감당치 못하지. 돌아버리죠. 그런데요, 감당치 못할 시험을 심판이라 하는 거예요. 심판이라. 그때 하나님 앞에 깊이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 앞에 바로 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면 감당하지 못할 시험 가운데서 현세에서 천국으로 이어지는 은혜 아래서 다 이겨낼 힘도 주시고 은총도 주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지옥은 어떤 데냐? 목마른 데입니다. 지옥 간 부자가 나사로의 손끝에 물 한 방울 찍어서 이렇게 컵으로 따라가지고 이렇게 아이고야 좋네 이래 하는 게 아니고 한 방울 찍어서 혓바닥에 서늘하게 해주는 그거 지금 요구할 정도로 절박한 목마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세를 살아갈 때도 목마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세를 살아가면서 받는 우리 영혼의 목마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내가 목마르다 하시면서 다 짊어지셨어요. 우리의 죄도 저주도 우리의 목마름도 다 짊어지셨어요. 그래서 그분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면, 정직하게 고백하면 그분이 우리 영혼의 생수를 확 열어주시면서 우리의 배에서 생수가, 어떤 사람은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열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강같이 열리기도 하고, 할렐루야. 그 은혜와 축복이 있습니다. 그 생수는 어떻게 열리느냐? 억울한 사람들 은혜 받을 때, 뭐 할 때? 옆 사람 물어봅시다. 억울하십니까? 억울한 사람들이 은혜 받을 때 생수가 열립니다. 예. 죄진 사람이 은혜 받을 때 성령의 불이 떨어져요. 근데 억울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앞에 우리 형이 그랬어요. 우리 신랑이 그래. 남편이, 시어머니가 어쩌고저쩌고 자기 속에 있는 얘기를 토해낼 때 그때 임하는 은혜가 성령께서 시원한 생수를 주십니다. 할렐루야. 생수를 주십니다. 그 생수가 열리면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살면서요, 이게 목마른 사람은요, 자꾸 껄떡거려요. 어렸을 때 엄마 사랑, 부모 사랑을 많이 받은 애들은요, 세상에 안 껄떡거려도 돼요. 근데요, 이거 사랑이 부족한 사람들은요, 성장 과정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자꾸 사랑에 껄떡거리는 거예요. 사랑에 껄떡거리는데 여러분, 세상 사랑 중에서 좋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여진 사람도 있다고요. 근데 껄떡거리는데 자기 수준은 안 되고 보는 눈도 그러니까 그냥 가짜 사랑에 속아서 인생 탕진하고요. 그냥 그러면서 더 갈급하게 갈급하게 그래가는 거예요. 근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를 입으면 사랑에 껄떡거리지 않습니다. 부모 사랑을 능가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내 안에 채워져요. 그리고 이게 갈급하니까 갈급하니 자꾸 쾌락으로 달려가거든요. 중독으로 달려가는데 중독증을 나타내는 애들을 보면 결핍이 있어요. 결핍이 있어요. 그래서 게임 중독, 알코올 중독 이런 사람들은요, 결핍이 있어요. 채워지지 않고 한 걸 자꾸 채우려 하다가 중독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근데요, 주님의 은혜가, 생수 같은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옥은 목마른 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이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지옥은 어떤 데입니까? 지옥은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천국과 단절된 곳입니다. 천국과 단절된 곳이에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때로는 지옥 같은 삶을 살 때 있습니다. 살아도 산 것 같지 않은 생을 경험할 때 있어요. 근데요, 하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현세의 생은 천국과 이어진 곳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동일한 현상들이 있는데 아주 지옥 같은 시간을 경험한데 복음이 들어가면 복음이 확 퍼져버립니다.
부흥이 일어납니다. 우리나라의 부흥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1907년 장대현 교회 부흥운동. 일제가 만주사변 일으키고 일제가 한일합방 준비한 나라가 휘떡 넘어가는 위기 상황에서 일어난 부흥운동이에요. 두 번째 부흥운동이 언제 일어납니까? 1954년도 용문산 기도원 부흥운동. 6.25 전쟁 끝나고 전쟁의 잿더미에서 부모 잃고 자식 잃고 그냥 아린 가슴 가지고서 먹고 살기 망망한 절망한 처지에서 지옥 같은 삶의 자리 안에서 산에 올라가 기도하다 부흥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그 지옥 같은 현세의 지옥 같은 삶을 경험하고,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주님을 살갑게 느끼고 주님을 깊이 경험하는 은혜의 기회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왜냐? 현세는 아직까지 천당과 구렁텅이가 놓이지 않거든요. 천국이 여기 있거든요. 할렐루야. 천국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우리 안에 가까이 있습니다. 천국과 이어진 은혜의 자리 안에 있을 때 천국이 여러분의 삶을 덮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세 번째, 어제 나누다 만 얘기요. 아버지야 구하노니 내 아버지 집에 나사로 좀 보내어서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나는 이렇게 고통 겪지만은 그들은 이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말씀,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사실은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뭐 할지니라? 들을지니라 그랬어요. 이 땅에 목사도 있고 이 땅에 전도자가 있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에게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일 죽은 자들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뭐하리다? 회개할 겁니다. 그런 기상천외한 일을 보면 회개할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 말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떻습니까? 실제로 어떻습니까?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요 나사로 말고. 예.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시신에 썩은 냄새가 나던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유월절 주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여정에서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소문이 쫙 퍼집니다. 나사로가 살아났. 누가 살렸대? 예수란 분이 살렸대. 그분 누군데? 그분 여차여차 어머 그분 왜 그래? 하고서 나사로 때문에 믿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반면에 그것 듣기 싫어서 나사로까지 살아났다고 다시 죽여버려 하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적과 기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경험하는데 중요한 계기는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기는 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반드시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필수적이고 꼭 있어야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사실로 나타난 이적과 기사가 일어나도 안 믿는 사람도 안 믿습니다. 왜요? 왜 안 믿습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한 개념으로 예수가 죽었다가 살아나셨대, 그분이 내 죄를 사하셨대, 내가 그분을 교회 나가면 천당 간대, 이게 아니거든요. 복음은 뭡니까? 나의 전인격을, 삶의 태도를 바꾸는 여정으로 가는 것이거든. 그래서 회개 안 한다. 내 삶의 태도를 바꾸어서 나는 잘못 살았습니다. 이제 바로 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거 하면 손해 나거든. 그거 하면 재산에 축나거든요. 그거 하면 내 본성을 뜯어 고쳐야 되거든. 그래서 회개 안 한다. 여러분, 오늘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시대에도 감사하게도 저 같은 사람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도 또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지난 주간에 사촌 동생이 전화가 왔어요. 동생이 전화 와서 울면서 전화하는 거예요. 울면서. 울면서 왜 전화했냐? 자기 여동생이 있거든요. 여동생, 나한테 그도 사촌이죠. 여동생의 시어머니가 시한부 판정 받고서 이제 임종 날짜 받아놨다. 3, 4일 뒤에 곧 죽는다. 가족들이 다 모이가 난리 났는데, 그 시어머니가, 동생의 시어머니, 저게 시어머니가 아니고 동생의 시어머니가 동생한테 너무 잘해주더래. 근데 그분이 안 믿는데 그분 지옥 가면 어떡하냐고 울면서 내한테 전화 온 거예요. 내가 속으로, 야, 되게 믿음이 좋은 건지 오지랖이 넓은 건지 약간 그런 생각이 약간 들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옆에 가족 중에서 안 믿는 사람이 있어도 우리 울면서 그래 안 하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동생의 시어머니예요. 동생의 시어머니인데 그거 놓고 울면서 저한테 얘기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도전을 받았습니다. 나는 목사인데 저희 가족도 불신자가 있습니다. 형님이 안 믿습니다. 나머지는 다 믿습니다. 한 명 한 명 복음 전해서 다 이제 믿게 되는데 형님은 안 믿어요. 우리 형님의 영혼과 형수님의 영혼 놓고서 내가 얘처럼 울 수 있는가 이런 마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죄책감이 이래 올라오더라고요. 주님은 우리에게 천사도 흠모할 소식을 맡겨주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부자도 가난한 자도 누구나 이 복음 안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에이, 저 사람은 꼭 복음이 꼭 필요한 사람이, 저 사람은 복음이 별로 필요 없는 사람이, 그런 게 없습니까? 다 복음이 필요합니다. 단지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은 복음에 더 잘 접촉할 수 있는 접촉점이 있는 거지요. 근데요, 진리를 전해놓으면 이런 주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십니다. 부자 청년이 복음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갔다 그랬어요. 근데 그 청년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무 의미가 없을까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은 부자가 천당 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지금 잘 나가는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근데 부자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그래 얘기했는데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해놓으면요, 이상한 현상이 생깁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가난한 마음, 겸허한 마음을 계기를 만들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 계기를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족 전도가 왜 어렵냐? 가족 전도는요, 내 치부를 다 알아요. 내 연약함을 다 알아요. 내가 어떤 놈인지 다 알아요. 네 같은 놈이 하는 거 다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형으로 가족들 사이에 내가 덕을 세워가고 양보하고 겸비하고 이게 어렵습니다. 나도 자식도 있고 그래서 뭐 이런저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다고 진리는 진리가 아닌 게 아닙니다. 진리는 진리입니다. 할렐루야. 피 묻은 십자가의 진리는 진리입니다. 모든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십시오. T40라고 하는 전도법으로 인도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한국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이 1년에 그 10,000명 가까운 분들이 세례를 받습니다. 근데요, 그분 전도하신 전도법이 이렇습니다. 5분짜리 간증. 내가 하나님을 만난 5분짜리 간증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간증이 있지만 나는 여전히 죄짓고 살 수 있어요. 그리고는 그분은 CCC 출신이니까 사역 이전하는 겁니다. 5분짜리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나타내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위해 죽으셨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손가락 한번 펼쳐보세요. 오른손 펼쳐보십시오. 하나님은 최고이시고 당신을 너무 사랑하시고 천국을 예비하셨고 좋은 거 주려고 그러고, 어떤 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거 주려고 하는 것. 두 번째 손가락, 당신은 죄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도 못 받고 천당도 못 가고 죄 때문에 심판받아서 지옥 가고 축복도 못 받고 저주도 받고. 자, 이게 두 번째 손가락이에요. 네, 당신만 그렇습니까? 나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도 그런 사람이었다? 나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 그래도 당신은, 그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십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끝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나의 죄, 어떻게 큽니까? 하나님 사랑이 더 커요. 그래서 네 번째 손가락 피보세요. 요래가 피보세요. 요렇게. 안 피지죠? 예, 요래 가지고 억지로 펴보세요. 억지로. 안 펴지 펴보세요. 억지로. 요렇게 다른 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억지로 펴보세요. 안 펴지잖아요. 네 번째 것도 잘 안 펴져요. 잘 안 펴지는데 억지로 다른 손가락으로 밀어보세요. 이게 아픔의 손가락. 아프지요? 손가락 진짜 아픔의 손가락. 따라서 아픔의 손가락. 그래서 끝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당신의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끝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아픔을 당하셨습니다. 당신의 죄값을 치러주셨고, 당신 대신 지옥의 고통을 맛보시고, 당신 대신 목마름에 드시고, 당신 대신에 벌거벗은 수치를 당하시고, 아픔의 손가락, 그 아픔, 그분의 아픔 때문에 옆 사람 고리 걸고요. 당신은 천국의 약속받았습니다.
포리 걸고 도장 찍고. <laughs> 이게 사영리입니다. 손가락 전도법. 간단하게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말하면서 영적 세계가 존재하는 것, 천국이 있는 것, 하나님 살아계신 것 증거해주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당신도 이 복음 받으면 당신의 인생의 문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풀어집니다 라고 나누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이 T4T 전도법이에요. 인도의 그 선교사님이 이 전도법 가지고 왔어요. 그 제자들과 함께 1년에 10,000명을 전도합니다. 그분이 말합니다. 삶으로 가족들에게 다 그냥 덕을 끼쳐서 복음을 물론 그렇습니다. 그래야지요. 근데 그래야 할 수 있는 사람은 1,000명에 하나 안 된다. 왜? 니나 내나 죄인인데, 니나 내나 죄인인데 모든 덕을 다 세워서 복음을 전할 수 없다. 그냥 하나님 살아계신 걸 나타내고 변화되어 가는 내 과정 안에서 복음의 진리를 선포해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교회로 인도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나가면 어떡합니까? 모세와 선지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아래에서 가나갈 때 성령이 계기를 만드시는 거예요. 성령이 계기를 만드시는데 그 계기를 더 잘 잡으려면요, 가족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겁니다. 가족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놓으면 시간이 지나서 한 명씩 한 명씩 돌아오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기 울산역 두동에 가까이 두동 출신의 서울의 강남 중앙침례교회 최병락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최병락 목사님은 안 믿는 가정 출신입니다. 경주 최씨 집안이죠. 그런데 이분이 예수님 믿고서 신학을 해서 사모님을 얻었는데 사모님이 기도하시는 분이긴 한데 영적 공격을 심각하게 받은 거예요. 영적 공격을 심각하게 받아서 막 정신병원을 가야 될 정도까지 그렇게 되는. 근데 목사님하고 둘이서 그거 놓고서 확 기도하고 씨름합니다. 기도하고 씨름하면서 그게 확 이겨내졌어요. 이겨내지면서 예언이 왔습니다. 예언이 왔는데 이제부터 너희 시댁 가정에 복음이 풀어지게 될 거고 다 예수 믿게 될 거다 예언이 왔어요. 그 싸워 이긴 게 뭡니까? 최병락 목사님 그 시댁 가정에 엮덮고 있는 어둠의 권세들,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어둠의 권세들, 혼미케 하는 복음을 혼미케 해서 진리 앞에 서지 못하게 하는 그 영들, 영적 전쟁을 수행하면서 진리를 전하면, 복음을 전하면 복음의 접촉점이 더 넓어집니다. 할렐루야. 어쨌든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천국을 사모하는 믿음의 여정의 출발점이 되기를 축복하고, 우리 주변의 영혼들에게 예수복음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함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부자와 나사로 지옥 간 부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음의 영혼의 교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의 가족 친지들 속에서 예수복음 모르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고 이조리에도 참 많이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그들의 죄 가운데서 지옥 가고 그들의 죄 가운데 죽을 처지에 있는 모든 영혼들이 우리 내남제일교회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 받아들이고 예수의 사람으로 복음 안에 승리의 생을 살아내는 은혜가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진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하셔서 내남면 이조리에 구원의 방주로 쓰임받게 하나님 주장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